대한민국 영화를 세계에 알린 한국을 대표하는 영화 외교관이며 국내 최초 국제영화제 출범을 지휘하며 부산국제영화제를 세계적인 영화제로 격상시켰고 대통령 직속 문화융성위원회 위원장으로서 문화가치의 확산과 국민의 문화적 권리 보장을 위해 지금도 고군분투하고 있는 김동호.
영화 산업 발전을 위해서 기여해온 영화 산업의 리더로 볼 수도 있죠.
우연히 간 자리를 자기가 꼭 있어야 할 자리로 자기가 만든 거지. 그래야 결국 훌륭한 일을 하고.
누가 뭐래도 문화 대통령, 거기에 누구도 꼬리표를 달 사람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영화인들의 정신적 지주이자 마음으로 소통하는 지도자. 그가 바로 한국영화진흥공사 사장과 문화부 차관을 거쳐 15년간 부산국제영화제 집행위원장을 역임한 김동호다.
김동호 위원장이 아니었으면 부산국제영화제가 지금의 부산국제영화제로만 발전하지 못했을 거예요, 아마.
위원장님은 한번 목표를 세우시면 거기에 그냥 돌진하시는.
김동호라는 이름은 영화 속에서, 영화 산업 속에서 지금 빼놓을 수 없는 그런 이름이 되었으니까.
1996년 9월 13일 대한민국의 항구도시 부산에서 아시아 최고의 국제영화제를 목표로 한 부산국제영화제가 첫 걸음마를 뗐다. 어느 누구도 그 미래를 장담해주지 않았던 부산국제영화제의 출범은 일명 프라자 회동으로부터 시작됐다.
이용관 위원장이 계속 만나자고 당시 중대 교수였는데 연락이 와가지고 95년에 8월 18일에 프라자 호텔에서 10시에 만났거든요. 만나러 나가니까 이용관 위원장, 전양준 대학 교수였고 김지석 부산 문화예술대학교 영화과 교수 이렇게 세 명이 앉아 있더라고요.
The Power of Korea Industry Channel.